하며 윤석열을 공개 지지한 검사들과 대통령 정책에 맞서 원전을 수사하는 윤서방파 대전 식구들이 뿔뿔이 흩어지리라 예측을 해보는데요. 어디까지나 학기자의 추측입니다. 두 번째 이야기는 대통령 신년 기자회견에서 손가락을 비쳤던 김태규 기자에 대한 청와대 입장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끝으로 옆짝꿍 조수진 씨를 울려버린 최강욱 대표의 터지는 활약상 준비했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정치일학 팩트체크. 추미애 장관께서 마지막 결재까지 하고 떠난다는 중앙일보 기레기 신문을 가지고 브리핑을 하려고 하는데요. 단독 추미애 끝까지 결재하고 떠난다. 21개 평검사 인사. 법무부는 20일, 21일 평검사 인사를 단행한다고 밝혔습니다. 후임 박범계 후보자가 25일 청문회를 앞둔 상황에서 추미애 장관이 임기 마지막 인사를 단행하고 떠날 것으로 보인다. 라는 중앙일보의 기사입니다. 중앙일보의 기사를 계속 보면 추미애 장관이 지난해 1월 8월 윤석열 라인 학살 인사를 단행한 바 있다 라며 이것도 허위 날조 내용을 기사에 담고 있었던 겁니다. 거참. 적폐들 기사를 영상으로 담아내려다 보니 정말 화딱지가 나서 못 살겠네요. 에휴. 19일 오늘 열리는 인사위 결과는 검찰 내부망인 이프로스에 게재될 예정이라고 했습니다. 인사위에서 이르면 20일 또는 21일 평검사 인사를 발표하는 것으로 의결을 했고, 일선 지검과 지청에서는 검사들을 대상으로 희망 부서를 소원수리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분명히 이번에 추미애 장관을 공개 비판한 커밍아웃 검사들도 희망 부서를 적고 있었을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해보는데요. 하지만 제 생각에는 이렇습니다. 커밍아웃한 검사들을 어떻게 주요 보직에 앉힐 수가 있습니까? 검찰개혁 비판과 함께 현 정권의 반기를 든 사람들 아닙니까? 이것으로 봤을 때 커밍아웃한 검사들을 제외한 나머지 검사들에 한해서 보직 변경과 승진이 이뤄지리라 예측을 해보는데요. 그런데 알다시피 검찰 안에 정의로운 검사는 아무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번 인사가 지난해 8월 태풍 인사 때보다 관심이 덜 가는 대목이 되는 것이죠. 이미 검찰 구성원들은 검찰 동일체의 민낯을 여실히 우리 국민들에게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관심이 덜하는 이유가 분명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최근 들어 검찰을 아예 없애자라는 목소리도 높아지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이익과 미래를 생각하며 오로지 검찰개혁에 대해 반대를 하고 있었습니다. 정말 커밍아웃한 검사들 600명이라는 이 적폐 언론들의 기사들도 쏟아지고 있었습니다. 이런 자들을 인사를 하든 뭐하든 개혁의 동력으로 자리 잡지는 못할 겁니다. 그래서 우리 국민들에게 이번 1월 인사는 관심이 덜하게 된 것이죠. 떠나는 추미애 장관님 마지막 평검사 인사, 그래도 옥석을 가려내 좋은 자리에 앉히리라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커밍아웃한 검사들 처리와 대통령 정책에 반기든 윤서방파 대전 식구들을 잡아낼 가능성도 있습니다. 가능성으로 그칠 게 아니라 잡아내야 된다라고 저는 주장하고 싶습니다. 그들은 말도 안 되는 터무니없는 억지로 지금 대통령 정책을 흔들고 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윤서방파 대전 19파는 국힘이 고발한 사건을 냅다 정강석화 수사에 돌입했습니다. 대통령 정책의 전면전을 선포한 것입니다. 그러기에 이번 인사에서 추미애 장관님이 최대한 막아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이 부분까지 추미애 장관님께서 염두에 둔 인사를 진행할 것이라 생각을 해보는데요. 중앙일보 기사에 따르면 고위 간부 인사는 25일 이후에 진행이 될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박범계 장관 후보자가 인사청문회가 끝나고 이후 인사결재를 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었습니다. 이번 인사안은 법무부 감찰국의 주축으로 이뤄졌다는 중앙일보의 기사 내용이 있었는데요. 법무부 검찰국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었습니다. 이 적폐들이 부르는 언어가 등장합니다. 주라인의 검사들이 있는 곳. 심재철, 김태훈이 평검사 인사를 주도한다 라고 이렇게 추측한 중앙일보의 편가르기 기사. 중앙일보 기사 브리핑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